안녕하세요. 저는 정보보호학과 주성인입니다. 저는 아우토크립트라는 회사에 취업했고요. 전기차와 자율주행차를 대상으로 자동차 개발, 생산, 그리고 사후 관리까지 차량 전체 라이프 사이클에 대한 사이버 보안 관리 체계를 구축하는 직무입니다. 옛날부터 알고 있었는데요. 자연스럽게 친구들을 통해서 알고 이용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부족하다고 생각했던 이력서를 첨삭받았습니다. 제가 놓칠 수 있는 부분까지 세세하게 피드백을 해주셨고 제 역량을 잘 표현할 수 있게 도와주셨던 것 같습니다. 저는 취업 준비 기간이 되게 짧았는데요. 처음에 자기소개조차 준비를 하지 못하고 면접을 본 적이 있습니다. 즉흥으로 했지만 면접관님께서 준비를 안 한 걸 아시더라고요. 그때부터 준비를 해야겠다고 생각했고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고민이 되게 많았고 그 점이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담당 선생님과 상담을 통해서 제 이력서를 함께 봐주시면서 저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내용과 단어를 많이 수정해 주셨습니다. 취업에 고민이 있으신 분들 비싼 등록금 내고 많이 이용해야죠. 무료로 취업 전문가분들께 상담 받아보세요. 추천드립니다. 취업하고자 하는 곳까지 무사히 잘 도달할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앞으로 대학 일자리 플러스 센터를 많이 이용해 주시고 취업을 성공적으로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